안녕하세요. mutni입니다. 오늘은 ESFJ 연애 특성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ESFJ거나 ESFJ에 관심이 있는 여러분들이시라면 공감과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 또한 ESFJ인데요. 사교적인 외교관이라고 불리는 타입입니다. ESFJ의 연애 유형을 살펴보시면 눈치력 만렙 연애 집사라고 나와 있네요. 네, 딱 ESFJ를 간단 명료하게 설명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애정 표현력이 높은 편이죠. ESFJ는 사랑에 빠지면 다 티가 납니다. 숨기고 싶어도 숨길 수가 없고 표현이 저절로 나오는 타입입니다. ESFJ가 뭔가 날 쳐다보는 것 같고 눈빛을 반짝반짝거리고 있다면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ESFJ의 특징 중에 항상 남을 신경 쓰고 친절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눈빛을 반짝반짝하면서 하트 뿅뿅한 말고 친절한 모습만 보인다면 이성적인 호감은 아닐 수 있습니다. 다음 눈치력은 만땅으로 채워져 있네요. ESFJ는 공감 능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눈치력이 높은 편입니다. 이게 본능적으로 느껴집니다. 하지만 상대가 일부러 철벽을 치면 눈치 높은 ESFJ도 모를 수 있습니다. 철벽은 치지 마세요. 연인이 되면 그 공감 능력과 배려심으로 따뜻한 연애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썸 추진력은 상당히 낮네요. 맞습니다. ESFJ는 연애 추진에 있어서 좀 소극적인 편이에요. 연인이 되면 엄청난 사랑꾼이 되지만 사귀자는 말을 잘 못해요. ESFJ에게 호감을 갖고 있는 여러분들이시라면 먼저 용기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19금력은 보통이네요. ESFJ는 19금력이 높거나 하진 않습니다. 연인하고 손잡고 포옹하는 스킨십도 좋아하지만 부끄러움도 많이 타는 유형이에요. 마지막으로 필터링력이 굉장히 높다고 나오네요. 이건 정확히 뭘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성에 대해서 좋고 싫음을 명확하게 필터링할 수 있는 그런 필터링력을 말한다면 맞습니다. ESFJ는 처음에 이성적으로 느껴지질 않는다면 아무리 잘하고 뭘 해줘도 이성적으로 느껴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성적으로 느껴지더라도 금사빠는 아니라서 처음에 외모만 보고 사랑에 빠지는 일은 없습니다. ESFJ는 외모가 기준선 안에 들어왔다는 가정하에 성격을 제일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다른 매력들을 봅니다. 그만큼 기본적인 인성, 날 대하는 태도, 가치관 등 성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래 키워드를 살펴보시면 오지랖퍼라고 쓰여있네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ESFJ는 상대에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집사라고 쓰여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를 살피고 챙겨주는 걸 좋아해요. 그 옆에 자발적 의뢰 연애라고 쓰여 있는데요. 글쎄요, 개인적으로 이건 잘 동의를 못하겠습니다. ESFJ의 기본적인 특징이 잘해주고 배려해주고 사랑을 주고 다정하고 이런 모습들이 있지만 동시에 사랑받고 싶은 감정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에게 주는 만큼 받지 못하면 서운한 감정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ESFJ가 좋아서 엄청 잘해주고 있는데 상대방이 받기만 하면서 그것을 당연하게 여긴다거나 갑처럼 행동을 하면 ESFJ의 마음이 식거나 관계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ESFJ는 안정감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타입이라서 처음 시작 단계에서도 상대방이 날 진심으로 좋아하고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생각이 들어야 시작이 가능하고, 사랑을 이어갈 때에도 상대방이 날 온전히 사랑하고 있고 날 소중하게 여기고 있구나 느껴야 그 사랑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을로 연애를 유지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서로 상호 교류가 되는 사랑을 지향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연인이 너무 좋아서 잘해주고 싶고 잘해주니까 더 잘해주고 싶은 게 ESFJ의 마음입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첫 만남의 2세 계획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글쎄요, 모든 ESFJ들이 같지 않아서 그런지 제 생각하고는 다른데요. ESFJ는 금사빠 스타일이 아니라서 첫 만남에 2세 계획을 세울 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처음 봤을 때 호감이야 느낄 수 있겠지만 ESFJ는 천천히 알아가면서 마음이 열리는 스타일이라 아무리 계획형이라도 첫 만남에 2세 계획이 세워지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ESFJ에게 호감을 갖고 다가가고 싶어하는 상황이신데 ESFJ가 나에게 관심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 하는 상황이시라면 너무 성급하게 다가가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ESFJ가 여러분을 천천히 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면 여러분들이 너무 성급하게 다가온다면 부담이 느껴져서 더 마음이 안 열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ESFJ가 그리는 연애는 이런 거예요. 처음 봤을 때 서로 호감이 가고 점점 알아가는 과정에서 나를 소중하게 대하고 다정히 대해주는 모습에 호감이 점점 커져가고 같이 장난도 치고 티키타카도 잘 되면서 함께하는 시간이 즐겁고 마음이 핑크빛으로 물들면서 마음이 활짝 열릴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연애가 시작되어 서로 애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사랑을 이어가게 되는 거죠. 이런 ESFJ의 마음을 얻고 싶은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상대가 이성적으로 호감을 느낄 수 있는 정도의 외모는 갖추셔야 되시고요. 꾸준히 잘 챙겨주고 다정히 대해주세요. 장난도 치고 매력 발산도 해주시면 더 좋아요. 밝고 외향적인 ESFJ에게는 개그 코드와 티키타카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리고 친밀도 형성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자주 통화하고 호감의 표현도 하면서 정서적인 교류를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ESFJ의 눈에 꿀이 뚝뚝 떨어지는 타이밍이 있을 거예요. 그때 진심을 다해서 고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인이 되어서 사랑을 원 없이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 모두 모두 알콩달콩 행복한 연애 하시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